조선의 한적한 마을 송담리. 안개가 서서히 걷히는 새벽녘 대장간의 굴뚝에서 첫 연기가 피어오르기 시작했다. 김석은 늘 그렇듯 새벽닭이 울기 전에 일어나 불을 지폈다. 낡은 망치 자루는 손때로 반질반질했고 불씨는 여전히 살아있었다. 오늘도 잘 부탁하네. 김석의 대장간은 크지 않았지만 마을 사람들은 하나같이 그를 믿었다. 그의 손끝에서 탄생한 연장들은 단순한 쇠붙이가 아니었다. 그것은 농부의 땀과 희망을 담는 그릇이었고 마을의 생명을 이어주는 맥박이었다. 아내는 새벽밥을 지으며 미소를 지었고 어린 아들 석이는 대장간 구석에서 쇳가루를 장난감처럼 모으곤 했다. 그는 불 앞에서 땀을 흘리며 생각했다. 사람의 인생도 쇠붙이와 같다고. 뜨겁게 달궈져야 제 모양을 잡는다고. 해가 중천에 떴을 무렵 마을 이장이 대장간으로 찾아왔다. 얼굴에는 근심이 가득했다. 김석이, 자네 이번 달 장에서 낫 스무 자루만 더 만들어줄 수 있겠나? 걱정 마십시오. 밤낮으로 불을 지펴서라도 만들어드리겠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장인의 자부심이 빛났다. 하지만 그는 알지 못했다. 그 약속이 그의 운명을 송두리째 바꿀 것이라는 사실을. 며칠 후 마을로 세금 징수관이 들이닥쳤다. 검은 관복을 입은 관리의 뒤로는 포졸 서너 명이 따라왔다. 송담리의 대장장이 김석, 세금을 두 달째 밀렸구나. 김석은 잠시 손을 멈추고 고개를 숙였다. 대감님, 장터 일거리가 끊겨 수입이 적었습니다. 다음 달 장에 나가면 꼭 갚겠습니다. 관리는 대장간의 쇠붙이를 이리저리 둘러보다가 낫 몇 자루와 망치를 압수해 갔다. 김석의 손끝이 떨렸다. 그것은 그의 생명줄이었기 때문이다. 그날 밤
대장장이의 마음에 불이 꺼졌다.
그러나 진짜 재앙은 그 다음 날 찾아왔다. 이른 아침 포졸들이 김석의 집을 에워쌌다. 대장장이 김석, 네 놈이 어제 압수해간 낫을 훔쳐 도망쳤다는 제보가 들어왔다. 게다가 그 낫으로 관아의 곡식 창고를 부수려 했다는 증거도 있다. 무슨 말씀이십니까? 저는 어제 밤 내내 이 집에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웅성거렸다. 김석은 무릎을 꿇었다. 대감님, 저는 결백합니다. 저는 이 마을에서 태어나 평생 정직하게 살아왔습니다. 믿음으로 세상이 돌아가면 관아가 왜 필요하겠느냐. 너를 한양으로 압송할 것이다. 포졸들이 김석의 팔을 붙잡았다.
아내는 울부짖었고 어린 석이는 아버지의 옷자락을 붙잡고 놓지 않았다. 아버지, 아버지는 나쁜 사람이 아니에요. 불씨만 꺼뜨리지 말거라. 내가 돌아올 때까지 지켜야 한다. 그의 눈에는 눈물이 맺혔지만 그는 고개를 곧추세웠다. 억울함 속에서도 그는 장인의 자존심을 잃지 않았다. 한양으로 가는 길은 멀고 험했다. 김석은 손이 묶인 채 포졸들과 함께 걸었다. 그의 머릿속에는 수많은 생각이 맴돌았다. 누가 나를 모함한 것일까? 왜 하필 나였을까? 하지만 답은 나오지 않았다. 다만 그는 알고 있었다. 진실은 언젠가 드러난다는 것을. 쇠붙이가 불 속에서 단련되듯 인간도 시련 속에서 단련된다는 것을. 닷새를 걸어 한양에 도착했을 때 김석의 발은 피투성이었다. 하지만 그의 눈빛만은 여전히 또렷했다. 형조판서 앞에 끌려간 김석은 무릎을 꿇었다. 내가 관아의 창고를 부수려 했다는 것이 사실이냐? 아닙니다, 대감. 저는 결백합니다. 판서는 눈을 가늘게 뜨며 서류를 살펴보았다. 증인이 있다고 들었는데 그 증인은 누구냐? 마을의 장돌뱅이 김씨가 목격했다고 합니다. 김석의 머릿속에 번개가 쳤다. 장돌뱅이 김씨. 그는 석 달 전 김석에게 빚을 졌던 자였다. 김석은 그에게 관대하게 시간을 주었지만 김씨는 끝내 갚지 못했고 마을을 떠났었다. 김석은 차가운 옥방에 갇혔다. 어둠 속에서 그는 고향을 생각했다. 아내의 미소, 아들의 웃음소리, 대장간의 불꽃이 그의 마음속에서 희미하게 빛났다. 며칠 후 증인 신문이 열렸다. 장돌뱅이 김씨가 법정에 섰다. 제가 분명히 보았습니다. 저 대장장이가 창고 근처를 배회하며 낫을 들고 있었습니다. 그대가 나를 본 날은 언제였소? 보름달이 뜬 밤이었소. 김석은 미소를 지었다. 그것은 비통한 미소였지만 동시에 희망의 미소이기도 했다. 대감, 제게 한 가지만 여쭙겠습니다. 그날 밤 날씨는 어떠했습니까? 판서는 관리에게 기록을 확인하게 했다. 그날 밤은 장대비가 내렸습니다. 하늘이 먹물처럼 어두웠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법정이 술렁였다. 보름달이 뜬 밤에 장대비가 내렸다는 것은 모순입니다. 게다가 그날 저는 마을 이장님과 함께 대장간에서 밤새 일했습니다. 며칠 후 송담리의 이장이 한양에 도착해 증언했다. 장돌뱅이 김씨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용서해 주십시오, 대감. 제가 빚을 갚지 못해 마을에서 쫓겨났는데 그 원망이 너무 커서 관아의 관리가 돈을 주겠다고 해서. 판서는 관리를 날카롭게 쳐다보았다. 김석은 조용히 말했다. 대감, 관리는 제 연장을 압수해 갔습니다. 하지만 제가 압수당한 연장은 모두 새 것이었습니다. 창고를 부수려면 낡은 연장을 쓰는 것이 자연스럽지 않겠습니까? 게다가 제 연장에는 제 낙관이 찍혀 있습니다. 조사가 시작되었다. 며칠간의 신문 끝에 진실이 드러났다. 관리는 관아의 곡식을 빼돌리다가 들킬 위기에 처하자 죄를 덮기 위해 김석을 희생양으로 삼으려 했던 것이다. 관리와 김씨는 곧 형벌을 받게 되었다. 판서는 김석에게 사죄했다. 내가 너를 의심하여 미안하다. 너는 진정한 장인이로구나. 한양에 남아 관아의 장인으로 일하지 않겠느냐? 김석은 잠시 망설였다. 대감의 호의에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돌아갈 곳이 있습니다. 송담리의 불씨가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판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은자 몇 냥을 내밀었다. 김석은 깊이 절을 올렸다. 그렇게 김석은 석 달 만에 자유의 몸이 되었다. 한양을 떠나는 날, 그는 다시 송담리로 향하는 길을 걸었다. 이번에는 손이 묶이지 않았고 발걸음은 가벼웠다. 닷새를 걸어 송담리에 도착했을 때 해는 뉘엿뉘엿 저물고 있었다. 멀리 대장간의 굴뚝에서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었다. 그의 가슴이 두근거렸다. 아내가 불을 지켰다는 것을. 그는 뛰기 시작했다. 대장간에 도착했을 때 아내와 아들이 불 앞에 앉아 있었다. 석이는 어린 손으로 부채질을 하고 있었다. 여보, 석아, 내가 돌아왔소. 당신, 당신이 정말. 아버지, 저 불씨 계속 지켰어요. 그래, 내 아들 장했다. 정말 장했어. 마을 사람들이 하나둘씩 모여들었다. 자네가 무사히 돌아와서 다행일세. 우리 모두 자네의 결백을 믿었다네. 그날 밤 김석은 다시 대장간에 불을 지폈다. 불씨는 작았지만 곧 힘차게 타올랐다. 오렌지빛 불꽃이 어둠을 밀어내고 따뜻한 빛이 대장간을 가득 채웠다. 김석은 망치를 들었다. 한양에서 좋은 제안을 받지 않았소? 받았소. 하지만 여기가 내 자리요. 이 불씨가 바로 내 인생이요. 쇠붙이가 빨갛게 달아올랐다. 망치가 내려쳤다. 쨍그랑.
쨍그랑. 익숙한 소리가 밤 공기를 가르며 퍼져나갔다. 마을 사람들은 그 소리를 들으며 미소를 지었다. 며칠 후 김석은 밀린 주문을 모두 완성했다. 그는 한양에서 받은 은자로 세금을 갚고 새로운 연장도 몇 개 구입했다. 김석은 아들에게 기술을 가르치기 시작했다. 석아, 쇠를 두드릴 때는 마음을 담아야 한다. 그래야 좋은 연장이 나온다. 석이는 진지하게 고개를 끄덕였다. 김석은 그 모습을 보며 생각했다. 인생이란 이런 것이라고. 불 속에서 단련되고 망치에 두들겨지고 때로는 식어 굳어진다. 하지만 다시 불 속에 들어가면 또 달아오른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더 단단해지고 더 가치 있는 존재가 된다고. 어느 날 저녁 김석은 가족과 함께 마당에 앉아 있었다. 별들이 총총히 빛나고 바람은 부드러웠다. 당신 한양에서 어떻게 누명을 벗었소? 진실은 쇠붙이와 같소. 아무리 감추려 해도 불 속에 넣으면 본색이 드러나지. 나는 다만 진실의 불씨를 꺼뜨리지 않았을 뿐이오. 아버지, 무서우시지 않았어요? 무서웠지. 하지만 너희들을 생각하면 용기가 났단다. 가족은 내 마음속에 불씨란다. 그 불씨가 있는 한 나는 어떤 어둠도 이겨낼 수 있어. 그날 밤 송담리의 하늘에는 별이 유난히 밝게 빛났다. 대장간의 불빛도 여전히 타오르고 있었다. 김석은 대장간에 들어가 마지막으로 불을 살폈다. 재 속에는 여전히 붉은 점이 살아있었다. 그는 살짝 부채질을 했다. 그래, 이 불씨만 있으면 된다. 꺼지지 않는 한 우리는 계속 갈 수 있어. 세월이 흘렀다. 석이는 자라서 아버지보다 더 뛰어난 대장장이가 되었다. 김석은 늙었지만 여전히 매일 아침 대장간에 나와 불을 지폈다. 어느 봄날 김석은 대장간 앞에 앉아 벚꽃이 바람에 흩날리는 것을 바라보았다. 그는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다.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내게는 가족이 있고 기술이 있고 그리고 꺼지지 않는 불씨가 있다고. 저녁이 되자 석이가 쇠를 두드리고 있었다. 쨍그랑 쨍그랑. 그 소리는 김석이 젊었을 때와 똑같았다. 김석은 아들의 어깨에 손을 얹었다.
잘하고 있구나, 아들아. 아버지가 가르쳐 주신 대로 하고 있어요. 마음을 담아서요. 그래, 그것이 바로 대장장이의 정신이다. 기술만으로는 부족하지. 마음이 담겨야 진짜 명품이 나온다. 그날 밤 김석은 잠자리에 들기 전 마지막으로 대장간을 둘러보았다. 불씨는 여전히 살아있었다. 작지만 뜨거운 그 빛은 결코 꺼지지 않을 것 같았다. 그는 생각했다. 이 불씨는 나의 인생이다. 때로는 약해지고 때로는 거세지지만 결코 꺼지지 않는다. 그것이 바로 인간의 희망이요, 삶의 의미라고. 겨울이 왔다. 큰 눈보라가 마을을 덮쳤다. 많은 집에서 불이 꺼졌고 사람들은 추위에 떨었다. 하지만 김석의 대장간만은 여전히 불이 타오르고 있었다. 마을 사람들은 하나둘씩 대장간으로 모여들었다. 대장간은 사람들로 가득 찼다. 김석, 자네 덕분에 우리가 살았네. 아닙니다. 이 불씨는 우리 모두의 것입니다. 함께 지켜나가야 할 우리의 희망이지요. 눈보라는 사흘 만에 그쳤다. 마을 사람들은 각자의 집으로 돌아갔지만 그들의 마음속에는 김석의 대장간에서 받은 온기가 여전히 남아있었다. 그들은 깨달았다. 진정한 따뜻함은 불에서만 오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에서 온다는 것을. 봄이 다시 왔다. 한양에서 온 관리가 형조판서의 선물로 김석의 연장을 요청했다. 김석은 정성스럽게 낫을 만들었다. 완성된 낫은 햇빛을 받아 찬란하게 빛났다. 판서님의 은혜를 결코 잊지 않습니다. 이 낫이 판서님께 조금이나마 보답이 되길 바랍니다. 몇 해가 흘러 여름이 무르익을 무렵 김석은 손주를 안았다. 석이의 아들이었다. 김석은 손주를 안고 대장간으로 갔다. 봐라, 아가야. 이것이 너의 증조할아버지가 평생 지켜온 불씨란다. 이 불씨는 단순한 불이 아니야. 희망이고 사랑이고 인내야. 갓난아기는 불을 신기하게 바라보았다. 그 작은 눈동자에 불빛이 반짝였다. 김석은 미소를 지었다. 생명은 이렇게 이어진다고. 내가 지킨 불씨가 이 아이에게, 그리고 그 다음 세대에게 전해지는 것이라고. 어느 가을 저녁 김석은 대장간 앞에 혼자 앉아 석양을 바라보았다. 그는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았다.
가난했던 젊은 시절, 억울했던 누명, 한양에서의 고난, 그리고 돌아와서의 평화. 모든 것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다. 그리고 그는 깨달았다. 모든 순간이 의미가 있었다는 것을. 인생은 하나의 작품이구나. 대장장이가 쇠를 단련해 연장을 만들듯 신은 우리를 단련해 인간을 만드는구나. 석이가 밖으로 나와 아버지 옆에 앉았다. 아버지, 무슨 생각을 하세요? 너에게 줄 수 있는 것이 많지 않아서 미안하구나. 아버지, 아버지는 제게 가장 큰 것을 주셨어요. 바로 삶의 지혜와 정직함입니다. 그것이 어떤 재산보다 귀합니다. 김석은 아들의 손을 꼭 쥐었다. 고맙다, 아들아. 내가 그렇게 생각해주니 내 삶이 헛되지 않았구나. 두 사람은 말없이 앉아 석양을 바라보았다. 하늘은 점점 어두워졌고 별들이 하나둘씩 떠올랐다. 대장간의 불빛도 함께 빛나며 어둠을 밝혔다. 석이는 자라서 훌륭한 대장장이가 되었고 석이의 혼례날 김석은 아들에게 말했다. 석아, 이제 너도 장인이다. 가족은 하나의 대장간이다. 불씨가 꺼지지 않게 하는 것이 가장이자 장인의 책임이지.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가 보여주신 삶이 제 가장 큰 가르침입니다. 마을에는 김석의 이야기가 전설처럼 전해졌다. 사람들은 그의 이야기를 들으며 용기를 얻었다. 어려운 일을 겪을 때마다 그들은 말했다. 김석처럼 버티면 된다고. 진실은 언젠가 드러나는 법이니까. 다음 날 아침 김석은 평소처럼 일어나 대장간으로 향했다. 그의 걸음은 예전만큼 빠르지 않았지만 여전히 힘차고 단단했다. 대장간 문을 열자 불씨가 그를 반겼다. 그는 부채질을 하며 불을 살렸다. 불꽃이 일어나며 그의 얼굴을 비췄다. 주름진 얼굴에는 평화와 만족이 가득했다. 마을의 하루가 시작되었다. 김석의 망치 소리가 아침 공기를 가르며 울려 퍼졌다. 쨍그랑 쨍그랑. 그 소리는 마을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었다. 오늘도 김석이 일을 하는구나. 오늘도 좋은 하루가 될 것이다. 해가 떠올랐다. 황금빛 햇살이 마을을 비췄다. 김석의 망치 소리는 여전히 울려 퍼지고 있었다. 그 소리는 삶의 찬가였고 희망의 노래였고 인간 정신의 찬양이었다. 김석의 불꽃은 결코 꺼지지 않았다.
그것은 그의 인생이 끝날 때까지, 아니 그 이후에도 계속 타오를 것이었다. 석이가 손주가 그리고 그 다음 세대가 그 불씨를 이어받아 지켜나갈 것이기 때문이다. 불씨는 단순한 불이 아니었다. 그것은 정직, 근면, 사랑, 희망의 상징이었다. 그리고 그 불씨가 있는 한 송담리는 영원히 따뜻할 것이었다. 여러분, 김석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는 각자의 불씨가 있습니다. 때로는 거센 바람에 꺼질 듯 약해지기도 하고, 때로는 시련의 비에 젖어 힘을 잃기도 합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다시 부채질을 한다면 그 작은 불씨는 언젠가 다시 활활 타오를 것입니다. 김석이 정직과 지혜로 누명을 벗고 가족의 품으로 돌아왔듯이 진실은 결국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키고자 하는 소중한 가치들은 다음 세대로 이어져 더 큰 빛을 발하게 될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불씨 하나를 남겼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으로 따뜻한 응원을 보내주시고 구독을 눌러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를 함께 나눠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이야기가 올라올 때마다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어떤 장면이 가장 기억에 남으시나요? 여러분 마음속의 불씨는 무엇인가요? 편하게 댓글로 나눠주세요. 다음에는 또 어떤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뵐까요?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모두의 일상에도 따뜻한 불씨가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